이번 시간에는 아름다울 가자에 대해서 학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울 가 상급이네요. 파자 분석을 하면 사람인변, 그 다음 홀규입니다. 사람인변, 홀규 또는 흑토가 두 개이기 때문에 상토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홀규, 호를 지니고 있는 사람은 홀규니까 홀규, 호를 지니고 있는 사람은 사람인이죠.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홀은 임금 앞에 지니고 있는 징표입니다. 벼슬아치의 위치를 가늠하는 거죠. 일반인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이 됩니다. 우리가 사극을 보게 되면 임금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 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한 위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생각하면 내무부 장관, 외무부 장관, 각처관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호를 지니고 있는 사람은 아름답다. 부러움의 대상이 된다. 아름다울가 부러울가 되겠습니다.